직선 오버핸드 리시브 김광국 거쳐 성공! 한국전력의 유니폼을 입고 첫 득점 신영석. 오른쪽 박철우 백어택 연타 들어갔습니다.
아, 코스가 좋았네요.
터치아웃. 김광국 쏴줍니다. 왼쪽 코너로 때립니다. 마무리는 카일 러셀. 오른쪽 코너로 단독 가로막기. 이심원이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직선 서브 길게 다이렉트 차단합니다.
자, 넘어갔어요.
다시 흐름을 가져갑니다. 네트 플레이 도약 없이 점프합니다. 차단했어요. 블로킹. 아, 황동일 선수도 첫 득점을 신고합니다.
자,
손 맞고 떨어집니다. 블로킹 김광국. 자, 한국전력의 세트포인트. 서브는 더 강하게.
터치아웃이에요. 서브 에이스.
아, 손 맞고 나갔군요. 오늘 경기 첫 번째 서브 득점 삼 세트를 끝냅니다. 박철우 밀어넣기 손 맞고 앞에다 건드렸습니다. 승부의 쐐기를 박습니다. 박철우. 서브 들어갑니다. 승부를 끝내는 러셀. 신영석을 품에 안은 한국전력이 시즌 첫 승을 신고합니다.
네, 일 승이 이렇게 어렵다는 거 다시 한번 느꼈고요. 저희 이 기세 어, 몰아서 어, 그 다음 경기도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선 첫 승을 하는데 좀 오래 걸린 것 같고 오늘 이런 승점 삼 점을 따면서 첫 승을 하니까 진짜 엄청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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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일단 이겨서 너무 기쁘고요. 관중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저희가 이겨가지고 어, 좀 행복해하시는 표정 보니까 울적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졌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네. 네.
네.
일단 칠 연패를 함, 했는데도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제 일 승 이제 시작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남은 경기 더 많이 이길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이 첫 승이라는 게 이렇게 간절한지를 전 잘, 잘 몰랐었는데 어, 이렇게 한정 한국전력 빅스톰에 와서 네, 값진 일 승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어, 이적 첫 게임이지만 정말 동료들한테 감사드리고 어, 감독님한테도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남은 경기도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어, 저부터 뛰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Uh, I mean, it feels amazing getting our first win of the season uh, with our new players, our new team. It's just, it's a really good feeling to break that streak, and hopefully we can continue this one.
어, 뭐 솔직히 말해서 새로 이적해 왔는 선수가 맞나 싶을 정도로 지금 너무나 적응을 잘해주고 있고, 그게 돌아와서 돌아서 이런 에너지적인 면에 대해서 너무나 어, 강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그 힘을 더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광국 형이나 동익 형이나 영석이 형이나 전부 다 베테랑 선수이기 때문에 뭐 와도 뭐 그렇게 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워낙 또 이제 실력이 있는 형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잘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뭐 와서 저희한테는 진짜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어, 어, 아직 완벽하게 맞는 건 아닌 것 같고 솔직히 제가 좀 공격수들이 때리기 때리기 힘들게 올라가는 공이 몇 개 있었는데 그런 거 연습 이제 며칠 또 안 남았지만 시합이 또 연습 때 서로 얘기 많이 하면서 맞추면은 점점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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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Uh, connection's good. Uh, I mean, it's only been a few days of training, so we still have some work to do, but I mean, it's so far so good.
네, 한국전력 이제 어, 시작이라 생각하고 선수들 힘내서 분명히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코트에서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팀에 도움이 되고 정말 미친놈이 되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일 승을 많이 기다렸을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어, 처음 오자마자 일 승하게 돼서 정말 어, 저도 자랑스럽고요. 앞으로도 이기는 경기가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저부터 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fans, thank you so much for supporting us. Uh, it's been a rough start, but hopefully this is a sign of new beginnings. Uh, my family, I love you. Yuha, I love you, and see you next match.
사랑합니다.